Back expertly. Son is Højbjerg with him. Son running at Evans and Faes. Curls a shot that only he could dream of.
Welcome to my party, we're just getting started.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. Hand me a drink, cause I think I'm going all in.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'm falling. Cover up my scars, flip the handlebars, crashing in my car, wake up in a bar. I'll be a superstar, just on my avatar.
Basketball by Bradley.
Oh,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 남박사 예상 분석 픽입니다. 우선 저는 다른 픽스터 분들과는 다르게 모든 경기를 분석하는 것이 아닌 백 퍼센트 저만의 생각과 판단으로 먹을 수 있는 경기만 픽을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욕심 안 부리고 추리고 추리고 또 추려서 최하 일 점 오 배 이상 두 폴더씩 올려드립니다. 제가 신이 아닌 이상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최하 일 점 오 배 두 폴더면 적어도 이 점 이오 배 이상 나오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기록한다면 반드시 수익은 난다는 마음가짐으로 분석글을 올리겠습니다. 또한 올라와야 할 경기에 업로드가 안 된 경우는 제가 해당 경기를 맞출 자신이 없어 포기한 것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또한 영상을 시청하시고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귀찮으시더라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신다면 제가 분석글 올릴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오후 여섯 시에 열리는 더블유케이비엘 리그 선두 우리은행과 리그 삼 위 비엔케이썸의 경기입니다. 홈팀 우리은행은 이번 시즌 십육 승 일 패, 최근 열 경기 십 승 전승이라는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. 원정팀 비엔케이썸은 이번 시즌 십 승 육 패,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로 흐름이 나쁘지는 않고 지난 시즌에 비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강팀에는 많이 약한 모습입니다. 두 팀 이번 시즌 세 번 맞붙어 세 번 모두 홈팀 우리은행의 승리였지만 첫 두 경기에 비해 마지막에 맞붙은 경기에서 원정팀 비엔케이썸의 경기력은 골밑은 물론이고 야투율까지 많이 좋아진 모습입니다. 다만 턴오버가 좀 많아 이 부분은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홈팀 우리은행은 박혜진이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박지현, 김단비, 고아라 등 주전 멤버들은 물론이고 백업 멤버인 최은실까지 맹활약하는 등 우리은행에 있어서 그렇지 타팀으로 가면 바로 주전급 기량을 뽐낼 정도로 탄탄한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원정팀 비엔케이썸은 안혜지, 진안, 이소희 등 최근 내외곽에서 골고루 터져주고 있지만 김한별의 폼이 조금 떨어져 있는 부분은 상당히 아쉬워 보입니다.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어 보이는 것 같아 보이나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이십 일 넘게 쉬고 치르는 경기라 체력적으로 많이 회복되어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. 박혜진이 빠져 있다고는 하지만 이 경기 우리은행이 많이 우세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.
원정팀 비엔케이 썸이 체력적으로 많이 올라와 홈팀 우리은행의 템포에 어느 정도 따라가 줄 것으로 보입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홈팀 우리은행에 책정된 배당은 쉽게 선택을 하지 못할 정도로 낮게 책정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 경기 백삼십삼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추천합니다. 두 번째 경기입니다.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열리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그 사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그 이 위 맨체스터 시티의 맨체스터 더비전입니다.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열 경기 칠 승 이 무 일 패로 리그 초반과 다르게 아주 괜찮은 흐름을 보이며 최근 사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는 최근 열 경기 칠 승 일 무 이 패로 역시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홈에서 브렌트포드에 패하고 에버튼에 비기는 등 아스날과의 선두 싸움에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두 팀 이번 시즌 한 번 맞붙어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가 육 대 삼으로 대승을 거둔 바 있고 지난 시즌까지 해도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가 삼 승으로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월드컵 기간 중 호나우두가 방출되고 난 후에 팀은 이전보다 훨씬 강해졌고 수비진의 조직력이 더 단단해져 무실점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상대팀 맨체스터 시티는 리그 최대 득점팀입니다. 열일곱 경기를 치른 현재 사십오 득점으로 경기당 평균 이 점 육 점이 넘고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또한 기본적으로 실점률이 낮은 팀은 아닙니다. 이 경기 요즘 폼이 시즌 중 최고조에 올라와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이라는 점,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의 폼은 조금 주춤한 점, 또한 더비 경기의 특성상 치고받는 경기가 많기 때문에 승무패보다는 언오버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경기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추천합니다. 배팅 내역입니다. 지금 이용하시는 곳이랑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남박사의 분석글이었습니다. 앞으로 자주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또한 위에 두 폴더 외에 부주력 경기 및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Jones is one of the high flyers in this league. That was that was a little bit on the ridiculous <laughs> side. Even James Jones, James, James Johnson.
And it's twenty to seventeen. Inside.
Get in my poster.
Oh! That got Monte Morris up in a hurry.